엄마, 세훈이 왔어요.
어, 안녕하셨어요, 아저씨.
그래, 어서 와라. 응.
예, 나 원망하지만 네가 말 못하는 것 같아서 내가 대신했어.
감사드려야죠. 본의 아니게 폐를 끼쳐서 죄송합니다.
음, 이렇게 멀쩡한 애가 왜 그런 실수를 했어? 너희 엄마 아버지 얼마나 상심이 크셨는지 알기나 해?
면목 없습니다.
됐어, 이제 그만해.
아줌마, 아저씨, 죄송하지만 크리스티나 여기서 며칠만 더 있게 해주시면 안, 안 될까요?
예, 이제 너희 집에서 알게 됐는데 데려가도 되는 거 아니야?
그게요, 아직 받아들이시기 힘드신가 봐요.
당연히 못 받아들이지. 하지만 또 안 받아들이면 어쩌겠니?
그래서 제가 일단 용서부터 받고 그리고 부모님한테 허락 받으려고요. 그러니까 크리스티나 며칠만 더 여기서 있게 해주시면.
어, 그래, 그래, 그렇게 해.
어, 감사합니다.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크리스티나 좀 보고 갈게요.
그래.
이쪽으로 와.
감사합니다.
음, 말하는 건 또 멀쩡하네.
아유, 너무 그러지 말어. 면목 없어 하잖아. <laughs>
아, 세훈 엄마 속 터지겠어요. 아직 학교도 안 마친 애가 애 아빠부터 되면 어쩌자는 거야. 아니, 뭐가 그렇게 급했을까요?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좋은 쪽으로 생각해야지.
당신은 왜 오늘 숙제 안 해요?
숙제? 그럼 무슨 숙제?
사랑한다는 말 하루에 세 번씩 해주기로 했잖아요.
아, 아, 그거 뭐 진짜 해야 돼?
아, 이재경이 불쌍하다 진짜. 자기를 사랑하지도 않는 남자한테 속아서 삼십 년 가까이 살고 있으니. 아이고, 불쌍해라 이재경이.
미안해, 크리스티나. 많이 놀랬지? 이제 부모님도 다 아셨으니까 내가 해결할게. 여기서 며칠만 기다려줘.
응.
걱정 마. 부모님한테 허락받고 꼭 데리러 올게. 약속해. 이렇게 약속했으니까 안심해, 응?
크리스티나, trust 세훈. He's a really nice person, but he's scared to tell them. His parents will welcome you.
고마워요.
야, 고맙다, 유진아. 역시 넌 내 친구다.
알아듣긴 하고.
대충은 알아듣는다.
그런다고 뭔 일이 해결되냐?
그래. 어디 밤새도록 죽을 때까지 벌서봐.
에이구, 임마, 이 집의 여자는 네 엄마 한 사람이다. 남자 셋이서 여자 하나를 행복하게 못 해준다는 게 이게 말이 되냐?
입이 열 개라도 할 말 없습니다.
나도 한때는 세상 내 마음대로 폼 잡고 살면 되는 줄 알았다. 내가 기분 내고 폼 잡고 사는 동안 네 엄마가 어떻게 변했는 줄 아냐? 콩나물값도 깎고 옷은 시장 옷에 신발은 니네 이모한테 가서 사놓고 잘 안 신는 구두 얻어다 신더라. 언니하고 발 사이즈가 똑같아서 얼마나 다행이냐고 웃으면서 말이다. 하, 네 엄마도 결혼 전에 나랑 같은 회사 다닐 때 이뻤다. 사무실에 들어서면은 네 엄마가 눈에 확 들어오더라니까. 그런데 지금 네 엄마 어쩌냐? 미장원 가는 것도 무서워서 맨날 머리는 커트해. 아버지! 이 자식아! 이 자식아! 너하고 나는 비 오는 날 먼지 난치지 말고 정신 차려야 돼. 아버지! 살아보려고 애쓰는 네 엄마한테 힘이 되고 희망이 돼야 될 거 아니냐고. 제가 죽일 놈입니다, 아버지. 야, 이 자식아! 이번 일은 네가 진짜 잘못했어. 어? 야, 이건 네 인생하고도 좌우되는 일 아니냐고. 임마, 벌써부터 애 아빠가 돼서 그 기나긴 인생, 그 집을 어떡할 거야, 임마. 아이고, 참, 자식.
제가 저지른 일이니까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그래. 어떻게 책임질 건데? 어떻게 책임질 거야?
그래, 임마. 어떻게 책임질 거야? 어?
크리스티나하고 결혼하겠습니다. 허락해 주세요.
네가 무슨 수로 마누라랑 자식 책임질 건데? 입만 갖고 결혼이 돼? 애남은 어떻게 키울래? 우유 대신 손가락 빨게 할래?
제가 아, 아르바이트를 해서.
아르바이트해서 마누라랑 자식 먹여 살려? 그럼 학교는 어떡하고?
졸업할 때까지 엄마 아버지가 좀 도와주세요.
엄마 아버지 지금 식당 빚 이고 앉아있는데 널 어떻게 도와줘? 무슨 수로 도와줘? 왜 그렇게 생각을 못해? 이런 사고는 치지 말아야지.
그래서 임마 남자는 밖에 나가서 몸조심을 해야 돼. 밥은 아무나 가서 먹어도 어? 잠은 가려서 자라고 했어. 도대체 이 자식은 어? 어디서 이런 놈이 나온 거야? 어? 혹시 병원에서 바뀐 거 아니야? 이런 자식은 혼이 나야 돼.
필리핀에 계시는 걔 부모님은 알고 계시냐?
부모님이 서, 서울로 가라고 했대요.
야, 임마, 너 바지 벗어.
당신 왜 이래?
연장 함부로 쓰는 놈들은 딱 따끔한 맛을 봐.
아우, 미쳤어, 미쳤어!
너 일로 와.
아우, 제발.
일로 안 와.
아우, 아우, 무슨 짓이야!
빨리 일로 와. 이리 와.
아우,
아, 혼이 나야 정신을 차릴 거 아니야.
생각한다는 게 고작 정말. 아우, 내가 못 살아, 내가 못 살아, 정말.
어.